안녕하세요, 보노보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틀린 그림 찾기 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개나 찾을 수 있을지 한번 같이 보시죠. 어, 일단 맵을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핑 위치가 오른쪽으로 하나, 밑으로 하나, 대각선 네 개 이렇게 있고, 상자도 엄청 복잡하게 나열되어 있네요. 음, 묶어서 그냥 삼, 이, 일, 삼, 이, 이, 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왼쪽에 세 개씩 있고 두 개 하나 있고, 오른쪽에 세 개, 두 개, 두 자, 이제 어떤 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 상자는 변한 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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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삼, 이, 일, 삼, 이, 이, 일이 없었어. 아닌가? 테리님이 아니래요. 아, 아까 저기 있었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뭐가 달라졌지? 음흠. 어, 저 점핑 위치 오른쪽으로 바뀐 거 아니야? 네, 테리님이 아니래요. 빡세네. <laughs> 어떻게 맞춰 이걸? 뭐가 달라진 거지? 아니, 울타리 개수도 똑같고 상자도 이상한 거 없는 것 같고 달라진 게 없는데? 맞아 이거? 아니, 다 똑같아. 무슨 어떻게 된 게. 따라, 오호. <laughs> 멘탈 나갔는데 지금 뭐가 달라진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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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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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어, 뭐야? 어? 왜 갇혔어? <laughs> 아니, 도대체 왜 갇힌 거지? 일단 여기 항아리하고 선인장 이런 거 배열 바뀐 거 같은데 달라진 게 없대요. 달마, 달라질 만한 게 있나? 일단 막 던지고 있긴 하거든요, 솔직히. 뭐가 틀린지 모르겠어. 일단 부시 위치는 안 바뀌었대요. 아니, 근데 이 상자가 아니라고? 이해가 안 되네. 그럼 틀린 게 없잖아.
어허, 어, 잠깐, 설마 저거? 저, 저거, 저거, 저거. 뼈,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솔직히 이건 진짜 없었던 것 같은데. 막 던지는 게 아니고. 오케이. 테린이 맞았대요. 나이스. 틀린 게 세 개인데? 왜 안 보이지? 아니, 이분 진짜 사악하겠네. 뭐가 달라진 거야? 한번 여러분 답을 봅시다, 같이. 정답 공개 시간. 일단 테리님 따라가 볼게요. 일단 뼈 맞았고. 뭐야, 저거 상자. 와, 상자 저거 뭐야, 이거. 왜 못 봤지? 아니, 이거 사기잖아. 아하. 그리고 또 뭐가 달라졌는지 물어보니까 맵을 한 칸씩 이동했대요. 이거 제작자 미친 사람 아니야? 맵을 한 칸씩 바뀐 걸 어떻게 알아채? 와우. 제작자님의 인성에 놀라고 갑니다. 맵 옮긴 건 아니지. 어떻게 맞춰?
너도 어렵게 하던가 키읔.
자, 여러분, 저도 이렇게 맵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엄청 사악하게 저도 여기 약간 튀어나오게, 저기 보이죠? 벽에 갑자기 묘지가 있는 거, 저거하고 위에 상자 튀어나온 거하고 엄청 헷갈리게 해뒀습니다. 일단 저는 양심적으로 부시를 안 바꾸기로 했고요. 뭐 상자나 점핑이나 그런 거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맵 둘러보는 시간 여러분들도 가지시고 한번 다 보셨다면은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돌아다니면서 할 게 없어. 뭐라 멘트 쳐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육 분? 그 정도까지만 한번 돌아보고 그 뒤는 이제 맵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길이 시간까지도 체크했죠.
어, 여기 상자 있고, 알기 쉽게 상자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놨어요. 이 정도면 제작자님에 비해 착하다. 자, 일단 좀 몇 가지를 바꿔뒀는데 여러분들도 어디가 틀렸는지 한 번씩 봅시다. 오, 뭐야, 점핑 바로 알아챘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벌써 알아챈 게 있다고? 제가 한 네다섯 가지 바꿔뒀습니다, 여러분. 오, 저거, 저것도 눈치챘네. 세 개 된 거. 아하, 벌써 두 개 들켰고, 제가 다섯 개 숨겨뒀어요, 정확히. 이제 테리님 찾을 거 없다. 멘탈 나갔다, 저거. 못 찾는다, 못 찾는다. 지금 막 둘러보고 있는데 어딘지 모를 거예요. 제가 엄청 어렵게 했기 때문에. 가운데에서 명상 중인데 지금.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죠. 뭐가 달라졌는지. 뭐가 달라졌을까? 아직도 못 찾고 있네. 제가 엄청 안 보이게 숨겨뒀기 때문에 테리님도 찾기 힘들 겁니다. 저거 해골? 아니죠? 어, 테리님 지금 서있는 해골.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오, 저 두 개 숨겨뒀거든요? 일단 이거는 답은 하나 맞춘 걸로 하고, 하나만 두면 안 보일까봐 일부러 두 개 설치해둔 겁니다. 한 쌍이에요, 저거. 일단 사실 정답은 저 오른쪽 위에 울타리 보이죠, 저거. 저 오른쪽 위에 울타리. 테리님도 볼 수 있게 한번 가볼게요. 여기 울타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골드 스킨에서 모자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모자가 없어졌습니다. 이거 아, 찾은 사람 있으려나? <laughs> 양심 없긴 했어, 문제가.